안녕하십니까? 빛생TV 소울입니다. 오늘은 몸이 아픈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몸이 많이 아프며 우리는 몸이 아프면 그저 약을 먹거나 병원을 가거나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몸이 아픈 것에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이유들이 있으며 심지어는 마음과 의식과 영혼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마음이 불편해도 몸이 아픈 것으로 나타나며 영혼이 아프고 깊은 병이 있어서 슬퍼하고 있을 때도 영혼은 치유받고 싶어하며 몸이 아파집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몸이 아픈 것은 마음의 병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의 상태는 위에 나타납니다. 마음이 편하면 위장이 편하고 마음이 불편하면 소화도 잘 안 됩니다. 마음과 위처럼 같이 통하는 관계를 한의학에서는 서로 통한다 해서 상통관계라고 하며 같이 변한다 해서 공변관계라고도 합니다. 음식물이 위 벽에 닿으면 위산과 소화액이 분비되는데 마음에 욕심과 욕망이 많아지면 위는 위산이 과하게 많이 나와서 위산 과다로 속이 쓰리게 됩니다. 또 마음에 희망이 없고 사는 것이 재미없으면 위산이 부족해지면서 식욕을 잃게 되며 마음이 소심해지거나 속이 타면 위산이 줄어들면서 철분의 흡수가 어려워 빈혈이 생깁니다. 이렇듯이 마음의 병은 실제로 우리 몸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마음을 잘 다스려서 마음의 병이 없도록 하면 좋을 터인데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을 다스리려고 수행을 하기도 합니다. 마음이 상처받고 마음이 불편해지고 마음이 병들면 몸이 아파지며 나의 의식에 문제가 있을 때도 몸은 아파옵니다. 우리 몸의 장부들도 각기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장은 심장의 의식이 있으며 간은 간의 의식이 있고 신장과 대장, 위장 모든 장부들은 각자의 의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위장의 소화 능력은 이해력과 상통하며 수용력, 포용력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가리면 사람을 가리게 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며, 음식을 많이 가리는 사람은 까칠하고 수용력과 포용력도 떨어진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각자 장부에 있는 의식들 사이에 충돌이 일어나거나 장부의 음양의 균형이 무너지면 몸이 아파집니다. 몸이 아픈 것은 음양의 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액의 순환을 음의 순환이라 하고 기의 순환을 양의 순환이라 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기가 잘 돌게 되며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기의 순환도 막혀서 잘 안 돌게 됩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도 기가 돌면 혈이 돌고 혈이 돌면 기가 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몸이 아픈 것은 음식을 통해 몸에서 생성되는 정과 기와 빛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음식물이 인체 내의 소화기관을 통과하면 분자 형태의 영양소와 기와 빛으로 분류됩니다. 분자 형태의 영양 덩어리들은 간과 심장의 작용을 통해 전신에 영양분을 공급하게 되며, 기와 빛의 입자들은 경락 시스템을 통해 세포에 공급되는데, 음식을 통해 세포 조직과 장부 기관들에 공급되는 정과 기와 빛이 부족하게 되면 몸이 아프게 됩니다. 경락은 음식물에서 흡수한 기와 빛의 입자가 흐르는 통로입니다. 경락 안을 흐르고 있는 기 입자의 진동수가 정상이면 정기가 되며 진동수가 떨어지면 탁기가 됩니다. 경락 안을 흐르는 빛 입자의 진동수가 정상이면 정기가 되며 진동수가 떨어지면 사기가 됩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기는 인체에서 탁기가 되고 진동수가 떨어진 빛은 사기가 됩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사기와 탁기는 배수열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시키게 되는데, 진동수가 떨어진 탁기와 사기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통증과 염증의 원인이 되고 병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 몸은 음식물의 섭취뿐 아니라 하늘로부터 빛을 공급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음식을 통해서는 삼십 퍼센트를 공급받을 뿐이며 백회를 통해 공급받는 하늘의 빛이 칠십 퍼센트인데 몸에 빛이 부족하면 아프게 됩니다. 몸에 빛이 부족하여 진동수가 떨어지면 몸이 아파지며 차크라 가동률 또한 영향을 크게 미칩니다. 차크라 가동률은 태어날 때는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떨어져서 노인이 되면 오 퍼센트까지 떨어지게 되는데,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하루 종일 뛰어놀아도 지치지 않으면서 생기가 있는 것이고, 노인이 되어갈수록 몸에 빛이 부족해지고 차크라 가동률도 줄어들면서 서서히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아픈 또 다른 이유로는 단전의 축기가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는 한의학적으로 볼 때 독맥과 임맥, 십이경락, 그리고 기경팔맥들이 있는데, 이런 몸 안의 통로들을 순환하고 남은 기와 빛이 자연스럽게 모여들어 축기를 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단전이며 축정을 할 수 있는 곳은 신장인데, 신장의 축정과 단전의 축기가 잘 되지 않으면 몸에 기가 부족하고 빛이 부족하여 몸이 아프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기를 몸에 축적하여 건강을 도모하는 방법으로 단전호흡 등의 수련도 하지만 기를 몸에 모아놓기는 쉽지 않습니다. 기마 자세도 몸에 기를 쌓는 좋은 방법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루에 이십삼 분 정도만 기마 자세를 하면 내가 부족한 파장의 기운이 축기가 된다고 하며, 또한 피곤할 때 잠깐 졸거나 낮잠을 자는 것도 기를 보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단전에 축기가 되어 뭉쳐지면 단을 이루었다고 말하며 운기조식이나 치료에 사용할 수 있지만 이 역시 하늘의 도움이 없이는 평생을 수련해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기를 쌓기는 매우 어렵고 기가 소비되는 것은 매우 쉬워서 기공치료, 기치유 등이 어려운 이유는 병을 치유할 만큼 축기가 되어 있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오죽하면 축기를 한다는 것은 처녀가 남자 없이 아이를 낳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하겠습니까? 사람은 정과 기와 빛이 몸에 충만하면 건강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몸이 아픈 이유에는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작용들이 있으며 먼저 마음이 밝고 건강해야 몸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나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